LA 카운티 내 마리화나 흡연 인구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A 카운티 공공보건국 자료에 따르면 올해 기호용 마리화나 합법화 이전 이미 카운티 내에 열여덟 살 이상 성인들 가운데 마리화나 흡연율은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늘어났으며 스물한 살에서 스물아홉 살까지 연령층에서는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깝게 증가해 가장 높은 흡연율을 보였습니다. 이번 자료는 열여덟 살 이상 성인들을 대상으로 지난해 마리화나 경험 여부를 물어본 것으로 이천십오 년 수치와 비교할 때 이십 대 흡연율이 십 대를 앞지른 것입니다. 해외 태생보다는 국내 태생 성인들의 마리화나 경험률이 높았으며 인종별로는 흑인과 백인이 가장 높고 그 뒤를 라티노와 아시안 순이었습니다. 그러나 미국 태생 아시안들의 마리화나 비율은 흑인과 백인 흡연 비율과 유사했습니다. 또한 연방정부 빈곤 레벨 주민들의 마리화나 흡연율은 낮았지만 미국 태생자로 구분 지었을 때는 빈곤층 마리화나 비율이 높았습니다. 오픈뱅크가 올 이 분기 삼백팔십만 달러의 순익으로 주당 이십삼 센트 배당금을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기준 오픈뱅크의 총 자산은 구억 칠천구백만 달러로 올 일 분기보다 이 점 사 퍼센트 늘었으며 전년 동기 대비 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예금도 팔억 이천삼백만 달러를 기록해 지난해 이 분기보다 십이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민킴 행장은 지난해 같은 기간 이백오십만 달러 순익에서 오십삼 점 구 퍼센트나 늘어난 삼백팔십만 달러의 올 이 분기 수익은 대출 부분이 견고해지고 자산관리 효율이 높아지면서 매우 튼실했던 이 분기 석 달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주택 융자 이자율이 계속 오르면서 주택시장의 건강 여부가 주목됩니다. 이번 주 삼십 년 고정 이자율은 사 점 오사 퍼센트, 십오 년 고정은 사 점 공이 퍼센트로 지난해 구월부터 계속 오름세에 있습니다. 프레디맥을 비롯한 많은 경제 전문가들은 지금까지의 주택시장 순환 패턴이 곧 끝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즉 지난 삼 년 이래 처음으로 기존 주택 거래는 최고치지만 신규 주택 거래는 속도가 줄고 있으며 판매되지 않은 매물은 오히려 늘고 있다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결국 높아지는 몰기지 이자율로 인한 주택가격 상승이 부동산 시장에 타격을 주고 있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앞으로 몇 달이 부동산 시장의 건강을 결정하는 기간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디즈니랜드가 내년 중반까지 전 세계 모든 산하 테마파크에서 플라스틱 스트로와 stirrer를 없애기로 결정했습니다. 디즈니는 적어도 연간 일억 칠천오백만 개의 플라스틱 빨대와 천삼백만 개의 막대를 줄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디즈니는 소유 호텔과 크루즈십 객실에 대체품을 구비하면서 팔십 퍼센트까지 플라스틱 사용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고 여기에 플라스틱 쇼핑백 대신 재활용백 사용을 고객들에게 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디즈니는 지난해 배기가스를 사십일 퍼센트 줄였으며 쓰레기 역시 오십 퍼센트 가깝게 감소시킨 바 있습니다. 아마존의 새로운 얼굴 인식 프로그램이 스물여덟 명의 연방 상하원 의원들을 범죄자로 잘못 인식하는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아마존은 현재 경찰권에 자사의 새로운 기술력을 도입시키려 노력 중인데 미국 시민자유연맹 에이씨엘유가 직접 아마존의 리코그니션을 테스트해본 결과 스물여덟 명의 연방 의원들을 체포된 범죄자로 분류했던 것입니다. 에이씨엘유는 아마존이 일반 대중에게 제공하는 것과 똑같은 방법을 사용했으며 이만 오천 명의 체포 범죄자 머그샷 데이터를 입력했다고 말하고 단돈 십이 달러 삼십삼 센트에 모든 테스트를 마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씨엘유는 아마존 제프 베조스 회장 앞으로 보내는 서한을 통해 이러한 오류들이 결과적으로 인종과 신분, 시위 참가자들에 대한 불특정적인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아마존은 에이씨엘유가 잘못된 방법으로 테스트한 것으로 짐작하고 있어 향후 입장 충돌이 심화될 전망입니다. 나사가 사상 첫 민간 기업의 유인 캡슐을 통해 국제 우주정거장으로 향할 네 명의 크루를 발표합니다. 나사는 다음 달 삼 일 보잉 씨티에스 백 스타라이너와 스페이스X 크루 드래곤에 탑승할 우주 비행사를 발표하고 안전과 미션 수행에 적합한 유인 캡슐도 공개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아직 보잉 또는 스페이스X 두 회사 가운데 어느 곳이 최초의 상업 유인 우주선을 띄울지는 미지수입니다. 나사는 지난 이천십사 년 보잉과 스페이스X에 각각 사백이십억, 이백육십억 달러를 지원하면서 유인 시험 우주 비행을 포함한 모두 여섯 개의 국제 우주정거장 미션을 계획한 바 있습니다만 예정보다 상당히 늦어지고 있습니다. 오늘까지였던 폭염주의보가 내일 밤까지 연장된 가운데 어제보다 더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 엘에이로는 구십 도 중반대 기온을 보이겠으며 오후에는 바람이 다소 불겠습니다.